좌측이 3 신병교육대 훈련교관, 우측이 5 신병교육대 훈련교관입니다. 훈련교관 신조 남도.
훈련교관 신조, 이 훈련생들은 나에게 맡겨졌다. 나는 최선을 다하여 그들을 훈련시키겠다. 나는 훈련생들을 엄중한
연병장 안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부모님의 지인분들께서는 연병장 내부 출입을 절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관들은 열정과 혼신의 노력으로 최선을 다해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신병 1308기 수료식이 9월 5일 목요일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있고 늠름하고 자랑스러운 해병대 인원으로 탄생시켜 그리운 부모님의 품에 안겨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어디? 왜 인사 안 해? 저라니까 이제.
1308기 훈련병대의 큰절을 올릴 때 부모님들께서는 큰 박수로 자제분들을 격려해 주시길 감사하겠습니다.
무엇인가 아쉬움이
1308기 부모님께 대하여 일도 큰절!
친구 얼굴 모든 것이
훈련병대들 총원은 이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이제 다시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선임교관을 바라봅니다.
지금부터 가장 큰 목소리, 힘찬 목소리로 선임교관의 말을 따라합니다. 알겠습니까? 목소리도 크게 합니다. 알겠습니까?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을 사랑하는 만큼 큰 목소리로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가장 큰 목소리로 외쳐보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계속 따라합니다. 몸 건강히 훈련 잘 받아서 멋진 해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사랑합니다. 훈련병들은 부모님을 향해 마지막으로 손을 흔들어 드립니다. 자제분들에게 몸 건강히 훈련 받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훈련병들은 이제 손을 내리고 자신의 개인 소지품을 들고 다시 정면을 향해 주기 바랍니다. 이제 정말 헤어짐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곳 포항 해병대 교육훈련단까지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제는 각자 집으로 안전하게 조심히 복귀하시길 바랍니다. 부모님들께서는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자제분들이 이동할 때 따라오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상승관 건물의 화장실은 이 시간 이후로 사용이 통제되오니 참고하시고 가지고 오신 쓰레기나 개인 물품은 반드시 다시 되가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신병 1308기 2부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부모님들께 다시 한 번 더 당부 말씀드립니다. 훈련원들을 따라가시다 보면 밀폐된 공간, 좁은 공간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과업 진행을 위해서 부디 따라가지 마시고.